바구니 세 개의 구슬이 각각 한 개, 두 개, 일곱 개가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규칙으로 희재와 준열이가 서로 번갈아가며 구슬을 가져갑니다. 희재가 반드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볼까요? 첫째, 자기 차례에 적어도 구슬 한 개를 가져갑니다. 둘째, 한 번에 한 바구니에서만 가져갈 수 있고 몇 개를 가져가도 상관없습니다. 셋째, 마지막 구슬을 가져가는 사람이 이깁니다. 구슬이 한 개짜리 바구니에는 네모난 구슬을, 구슬이 두 개짜리 바구니에는 세모, 구슬이 일곱 개짜리 바구니에는 동그라미 구슬로 표시를 해볼게요. 희재가 마지막으로 가져갔을 때 승리를 했다면 그 전에 희재가 구슬을 가져간 뒤 어떠한 구슬들이 몇 개 남아 있어야 될까요? 이때에는 서로 다른 두 바구니에 구슬의 개수가 똑같이 남아있으면 됩니다. 예를 들어 네모와 세모가 남아있는 경우 준열이가 여기 있는 구슬을 가져가게 되면 희재는 이 구슬을 가져가면 되죠. 이러한 경우는 네모와 동그라미일 수도 있고 세모와 동그라미의 구슬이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서로 다른 두 바구니에서 구슬이 두 개씩 남아있는 경우도 있죠. 바로 이렇게. 이 경우에는 준열이가 한 바구니에서 구슬을 다 가져간 경우 희재가 다른 바구니에서 구슬을 다 가져가게 되면 되겠고, 또는 준열이가 어떤 바구니에서 하나를 가져갔을 때 희재가 다른 바구니에 있는 구슬을 하나 가져가게 되면 그 중에 다 하나씩 남았을 때 준열이가 그중 또 하나를 가져가게 되고 희재가 남은 구슬을 가져가서 승리할 수 있게 되죠. 그렇다면 이 경우를 만들기 위해서 그 전 단계에 희재가 구슬을 가져간 뒤 남는 구슬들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? 그건 서로 다른 세 개의 바구니에 구슬이 한 개, 두 개, 세 개 남아있을 때입니다. 이렇게 세 개의 바구니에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남게 됐을 때 그때 준열이가 여기 있는 걸 가져간다면 그때 희재가 여기 있는 걸 가져가서 서로 다른 바구니에 있는 구슬이 두 개씩 남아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네 번째와 다섯 번째 경우가 돼서 역시 희재가 이기게 되죠.
만약 준열이가 여기서 한 개를 가져가게 되면 그럼 희재는 여기 세 개를 가져가게 되고 서로 다른 두 바구니에서 구슬이 한 개씩 남아있게 돼서 일 번에서 삼 번 경우가 만들어집니다. 만약 준열이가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간다면 희재는 여기 있는 두 개를 가져가면 역시 희재가 이기게 되죠. 만약 준열이가 여기 있는 것 중에 세 개 중에 하나를 가져가게 되면 그럼 희재는 이걸 가져가게 돼서 사 번이나 오 번 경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준열이가 세 개 중에 두 개를 가져가게 되면 희재는 여기 있는 두 개를 가져가면 되고 준열이가 여기 있는 세 개를 다 가져가게 된다면 희재가 여기 두 개 중에 하나의 구슬을 가져가게 돼서 일 번에서 삼 번까지의 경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. 그렇다면 희재가 다음과 같이 네모, 세모 두 개, 동그라미 세 개를 만들려면 그럼 그 전 단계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무조건 일곱 개 중에서 일곱 개 구슬 중에 네 개를 가져와야 되겠죠. 그럼 희재는 이 게임에서 이기기 위해서 반드시 먼저 시작해야 되고 일곱 개가 들어있는 바구니 중에서 구슬을 네 개를 가져와야 되도록 하겠습니다.